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안녕 친구들, 현진 전도사님이에요. 여러분 한 주도 잘 보냈나요? 네, 우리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전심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히브리서 9장 11절에서 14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자, 여러분 혹시 그림 하나 보이시나요? 네, 그림 하나 보면은 어떤 그림이 보일까? 한 장 더 넘겨주시겠어요? 네. 여러분 이 그림이 뭐예요? 캠프파이어죠. 캠프파이어. 모닥불처럼 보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장면을 보면서 맛있는 바베큐가 생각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친구들은 아주 달콤하게 또 따뜻하게 구워 먹는 마시멜로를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다 그림을 보면은 가운데 예수님이 앉아 계시고 그 예수님을 주변으로 예수님과 아주 친해 보이는 사람들이 앉아서 이렇게 이야기를, 대화를 나누고 있어요. 여러분도 캠프를 하러 놀러 가면 여러분들의 친한 사람을 초청해서 함께 즐거운 시간, 행복한 시간 보내고 싶으시죠? 여러분, 이런 자리에 누군가를 초대하고 함께하는 시간을 만드는 이 관계는 화목하기 때문에, 또 이 관계가 어떤 문제 없이 화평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그 화평의 자리, 그렇게 화목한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고 계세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전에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기 이전에는 우리는 안타깝게도 하나님과 화평할 수 없는 상태였어요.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네, 우리 안에 있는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게 됐어요. 우리의 손으로 닿을 수도 없고 우리가 닿고 싶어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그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 그런 상태였어요. 이런 상태는 화목하다고 할 수 없겠죠. 그리고 또 우리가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구원받을 수 없는 그런 상태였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이런 죄악의 문제 때문에 멀리 하나님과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한 가지 알려주셨어요. 이건 구약에도 나오는데요. 혹시 어떤 방법일까요? 그거는 바로 제사예요. 제사.
여러분, 사람들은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졌지만 하나님께서는 제사라는 방법을 통해서 다시 화목할 수 있는 방법과 기회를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제사를 드릴 때 이 제사를 진행하고 집도하는 누가 있어야 될까요? 그렇죠. 제사장이 있어야 돼요. 이 제사장은 하나님과 또 이스라엘 백성 간의 그 제사를 통해서 다시 화목하게 하는 그 일을 담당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저번 주에 어떤 것을 배웠냐면 예수님의 세 가지 직분에 대해서 배웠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저번 주에 배웠던 선지자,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제사장, 세 번째는 왕이었어요. 자, 저번 주에는 우리 선지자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고 오늘은 두 번째로 바로 대제사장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 장 넘겨주시겠어요? 여러분, 이 그림이 무엇인가요? 뭔가 화려한 옷을 입고 있어, 그쵸? 화려한 옷도 입고 있고 저 중간에 황금색으로 보이는 사각형 뭔가가 보여요, 그쵸? 그리고 제사장이 바라보고 있는 그 시선에는 무엇이 있어요? 양이 있어요, 양. 그쵸? 여러분, 이 지금 그림 보고 있는 그림이 뭐냐면 제사장이 제사를 집도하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이 구약시대 때는요, 사람들이 하나님과 단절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했냐면 저 귀엽고 사랑스러운 양을 저 황금색으로 보이는 사각형 위에, 저것을 제단이라 그래요. 제단 위에 올려서 저 아무 잘못 없는 아주 귀엽고 흠이 없는 저 양을 죽여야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성경에는 불순종, 즉 죄의 삯은, 죄의 결과는 사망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원래 죽었어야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죽게 두지 아니하시고 대신해서 저 예쁘고 흠없는 양을 대신 죽임으로써, 대신 저 양이 우리가 흘려야 될 그 피를 대신 흘림으로써 이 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게 되는 관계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온전히 피를 흘리는, 양의 피를 흘리는, 즉 양이 죽음으로써 그 죄의 결과를 대신 갚아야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었고요. 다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있었어요. 이렇듯 여러분, 하나님과 사람이 다시 화목하게 하는 이 제사는 매우 중요한 것이에요. 그렇게 여러분, 이 제사를 집도하는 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꼭 필요했겠죠. 그렇죠? 이 일을 해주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다시 나아갈 수가 없었잖아요. 그렇죠? 이 제사장의 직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운데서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제사장을 따로 구별하시고 머리에 기름을 부으심으로써 특별하게 구별하여 세우신 직분이 바로 제사장이에요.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에는 구약에서 드렸던 제사와 같이 드리지 않죠. 더 이상 우리가 이제 흠없는 양을 잡을 필요도 없고 염소를 잡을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께 어떠한 피를 흘리는 제물을 더 이상은 드릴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사실 이 피를 흘리는 제사는 구약시대 드렸던 제사의 큰 약점이 있었어요. 무엇이었을까요? 네. 양을 한 번만 잡는다고 해서 그 제사를 그 제사 한 번만 드림으로 끝났나요? 아니요. 아니었어요. 양을 잡고 또 잡고 또 죄를 지으면 양을 또 잡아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피를 흘리는 제사가 계속 되었어야 됐어요. 이 말은 어떤 말이냐면 그 제사 자체는 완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완전한 제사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항상 피를 흘리는 제사를 드렸어야 됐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도 죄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사장은 아침과 저녁으로 양의 피를 흘리면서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깨끗해져야 이 제사를 집도할 수 있는 그런 연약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때요? 제사를 드리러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도 또 제사를 집도하는 이 제사장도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흡족해 드릴 수 있는 사람들, 그 자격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이 불완전한 제사장이 드린 이 제사를 바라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완전한 제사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완전한 제사를 하나님께서는 태초 전부터, 영원 전부터 이미 계획하고 계셨어요. 누구를 보내심으로요? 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심으로써, 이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전혀 죄도 없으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완전한 제사를 드리기에 너무나도 합당하신 분으로 우리에게 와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은 그 예수님의 세 가지 직분 중에 한 가지, 제사장직. 그것도 그냥 제사장이 아니라 대제사장직. 그 어떠한 제사장보다 높고 위대하며 죄가 없는 완전한 그 제사장직을 행할 수 있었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께서는 온전히 그분 스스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평하게 하실 수 있는, 화목하게 하실 수 있는, 그 죄 때문에 우리가 멀어져 있는 그 관계를 회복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셨어요. 어떻게 있으셨을까요? 자, 우리가 구약의 제사에서는 흠이 없는 양의 피를 흘려야 되죠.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선 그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안 됐어요. 누군가는 그 죄에 대한 값을, 몫을 치러야만 했어요. 그래서 구약에는 그 수많은 양들이 사람들의 추악한 죄를 대신해서 제단 위에서 피를 흘리고 각을 떠짐으로써 그 죄에 대한 값을 갚았던 거예요. 근데 이제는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무엇으로 오셨냐면, 보라, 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무엇이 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대제사장으로 오셨지만 또 대제사장으로 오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쳐지는 어린 양으로 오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흠이 없는 양을 하나님께 바쳤어야 됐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흠이 있으세요? 없으세요? 흠이 없으세요. 예수님은 단 한치의 죄악이 없으세요. 예수님은 온전히 하나님으로서 흠이 없으신, 고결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그분 자체이셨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 죄를 위해서 죽어주셨어요. 마치 제단 위에서 사람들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흘렸던 그 양의 피와 같이 예수님께서 제단 위에 올라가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신 피를 흘려주시고 죄에 삯인 그 사망의 그 저주를 담당해 주셨어요.
오늘 말씀을 보면요, 오늘 말씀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13절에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나올 때 흘리게 그 화목을 회복시키도록 허가하셨던 그 제물의 피도 우리의 죄를 해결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하는데, 하물며 흠이 없으신 예수님의 피는 그렇게 하지 못하겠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라는 그 제단 위에서 단번에 그 한 번 죽으심으로 단번에 우리의 안에 있는 죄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죄를 짓더라도 양의 피를 흘리지 않는 것은 예수님께서 완전하신 피를, 완전하신 그 죽음을 죽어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깨끗하게 되었고, 우리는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짐승의 제사를 드리지 않을 수 있게 되었고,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불완전한 제사에서 흠이 없는 완전한 제사를 드릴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이것을 우리는 속죄라고 해요. 이런 예수님의 피는 우리의 죄를 잠시 용서해 주신 것이 아니라 영원히 용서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 그분 자체가 우리에게 완벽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그 막힌 담을 완전하게 허시는 완벽한 제물이 되어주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완전한 제물이 되어주셨다는 그 사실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지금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네, 아주 놀라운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의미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께 예수님의 이름을, 그 피 흘리심을, 그 십자가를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갈 수조차 없었던 그런 악한 죄인이었지만 이제는 예수님이라는 대제사장이신 그분을 의지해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 담대하고 또 아빠라고 부르면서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어요. 이 모든 은혜가 누구 때문이에요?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우리에게 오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피와 물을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의 값을 갚아주신 예수님 때문이에요. 그 예수님께서는 이제 무엇으로 함께 하시나요? 성령으로 함께 하세요. 여러분들의 각자의 마음 가운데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르고 순종하고 예수님께 의뢰할 때에 예수님은 우리 마음 가운데 계셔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요? 능력의 하나님이시죠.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이시죠. 우리의 그 아픈 마음과 슬픈 마음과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그 많은 문제들 앞에서 해결하지 못하시는 일이 없으신 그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고 하나님과 화목을 이룬 이 사건은 우리에게 굉장히 큰 사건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다는 것은 우리는 다시금 이전처럼, 타락의 이전처럼, 죄의 이전처럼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 능력을, 그 권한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러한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있는 그 평안의 초대를 우리 이 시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고 계세요. 우리를 초청하고 계세요. 여러분, 하나님과 화목하게 원하시나요? 네, 전도사님도 하나님과 화목하길 원해요. 하나님과 화목하게 사는 것이 이 땅에서 돈을 수백억 갖고 사는 것보다 더 행복한 일이에요. 왜요? 하나님은 온 세상의 주인이시고 온 만물을 창조하셨고 세상을 심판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그 어떠한 금은보화가 있을지라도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으면 그 모든 것은 의미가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어요. 그것이 전도사님에게는 전도사님의 삶의 가장 큰 가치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자녀된 백성인 우리에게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다는 사실은 너무나도 놀라운 선물이자 은혜가 돼요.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 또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친구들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힘을 구하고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그런 멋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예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전도사님이 소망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말씀을 통하여서 대제사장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로서는 다가설 수도 없는 그 하나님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단번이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 담대하게 또 벽이 없이 나아갈 수 있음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것들이 정말 너무나도 때로는 가볍게 여겨질 때가 있었고 당연스럽게 여겨질 때가 있었는데 예수님의 그 피값이었다는 사실을 들으니 우리에게 또 다른 은혜로 다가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시민의교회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의 예배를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